외부에 테이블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열다섯 평 정도로 상당히 넓고
아, 자유롭게 사용하기 딱 미리 준비를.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대 북문의 쌍둥이 빌딩의 매물로 나와서 소개해드리려고 왔거든요. 지금 밖에 행사 중이라서 많이 시끄러워서 쌍둥이 빌딩 안에 내부 들어가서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물 내부 들어왔고요. 건물 내부 안에서 건축주분한테 자세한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대략 오십 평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층고를 최대한 들어서 개방감하고 시원한 부분을 강조하고자 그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이쪽 공간은 사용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제가 그때 설명을 들은 것 같은데 통해서 여기 경대 북문이다 보니까 특정 업종을 유치를 하시려고 건물을 지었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네네. 그 후에 협의 통해서 우리 사용 가능한 쪽으로. 네. 네.
구조가 되게 특이해서 안에도 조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학생들 먹자골목으로 좀 유명한 상권이고 호프집이라든지 이자카야 즐겁게 놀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음... 일 층이 다 통창이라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그 이 상가가 뒤쪽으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 이 문으로 나가시게 되면 왼쪽에 긴 짜투리 공간이 있어서요. 이 공간도 들어오시는 임차인분께서 잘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왼쪽 하단에 계단이 있습니다. 뒷골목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위치 자체가 사람을 많이 끌어당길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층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통창으로 다 이렇게 너무 개방감도 있고 좋고, 이 층은 평수가 어떻게 되나요?
이 층도 일 층하고 동일하게 이 층도 층고는 일 층보다 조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낮은데 층고를 최대한 들어서 어떤 업종이 들어오더라도 좀 시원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아, 네. 음, 구조는 살펴보니까 일 층이랑 거의 동일한 것 같고요.
네.
이 층 저 뒤편에 보이는 저 문으로는 창고 용도?
이거는 뭐 창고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뒤편 문 쪽으로 가다 보니까 좌측에 공간이 있는데 저건 뭔가요?
아, 네네. 나중에 어떤 업종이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시공하기 편하도록 윗부분에 덕트 구멍 두 개를 내놨습니다.
네. 삼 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 층은 일, 이 층에 비해 바닥 면적은 조금 작아 보이기는 한데 몇 평 정도 될까요?
네, 삼 층은 서른네 평, 서른다섯 평 정도 될 겁니다.
바깥에 테라스 공간, 이거는 활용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자카야라든지 실내 포차 같은 거 들어오면 조명이라든지 천막이라든지 활용하셔가지고 테라스로 외부에 테이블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열다섯 평 정도로 상당히 넓고.
음, 아, 이 벽은 지금 다 세워 놓으셨는데,
네, 원래 삼 층의 높이하고 똑같이 벽 높이를 해서 좀 아늑한 감이 들 수 있도록 옹벽을 높여놨고 통창을 시공해서 바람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막을 수 있도록.
음, 네. 네. 음, 삼 층 임대하시는 분은 무조건 그냥 이 공간은 자유롭게 사용하기 딱 미리 준비를 잘 해주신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사 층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이 공간이 뭔가요?
그쪽 테라스 나가는 첫 번째 입구고 저 뒤쪽에도 또 테라스 나가는 입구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저희 사 층 테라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이랑은 조금 다른 구조로 테라스가 이루어져 있고, 이쪽이 정사각형, 왼쪽 안쪽으로 길쭉하게 테라스가 저희 건물을 좀 감싸고 있는 느낌이네요.
또 삼 층이 좀 입체적으로 예쁘게 보이는 게 조금 더 잘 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사 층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테라스에서 들어가는 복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들어가는 길 왼쪽에 화장실 있습니다. 사 층은 어떤 용도로 임대를 하는 게 좋을까요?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좋지만 삼 층하고 사 층이 좀 입체적인 구조니까 내부 계단을 활용을 하시든지 해서 같이 사용하시는 게 테라스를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시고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그리고 사 층은 바닥 면적이 좀 작다 보니까 일 인으로 운영하시는 그런 가게도 되게 적합할 것 같기는 하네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옥상에 올라와서 대표님한테 이 주변 지리라든지 설명 한번 간단하게 들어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산격 삼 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가 팔월 말에 준공을 해서 경대 바로 조망 가능하고 저쪽에 실내체육관, 산격초등학교
옥상은 건물 사용하시는 임대인들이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일까요?
루프탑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근처에도 옥상 루프탑 형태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니까.
아, 그럼 이 옥상은 사 층 임차인이 같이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하겠다, 그쵸?
네, 네네. 그리고 저희가 쌍둥이 건물로 지었는데 일 층부터 이제 옥상까지 구조라든지 뭐 높이, 층수, 평수 다 동일한 걸로.
네. 네. 오늘 저희 경대북문에 있는 쌍둥이 빌딩 매물 보셨습니다. 이 빌딩 같은 경우에 바로 앞에 행정복지센터가 있고 공영 주차장이랑 아주 가까워서 입지가 매우 좋고요. 내부 구조 같은 경우에도 층고가 매우 높기 때문에 어떤 업종에 들어와도 영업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매매, 임대 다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빌사부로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빌사부 이현비 매니저였습니다.